주세요. <clears throat> 혹시 이렇게 우리가 살면서 이제 20대, 30대, 40대 분들 이 우리 팀 안에 있지만 미래에 대해서 어디까지 생각해 보셨을까요? 보통 우리는 미래를 불안해하지만 명확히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두리뭉실하게 그냥 계속 불안만 하고 있습니다. 맞죠? 모두가 그러고 계시죠? 근데 요즘에 그 노후 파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 노후 파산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많아요. 일본과 비슷해져 가고 있다 등등의 얘기를 하는데, 노후를 이제 대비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실감 오시나요? 우린 아직 젊기에 별로 그거에 대해서 실감하지 못하고 있어요. 되게 먼 얘기 같고 또 그리고 우리는 뭐 어떻게든 그냥 사라질 것 같고 그런 생각하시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그냥 이렇게 넘겨가면서 대충 지금과 비슷하게 아니면 좀 절약하면서 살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검색해 보세요. 노후 파산이 얼마나 끔찍하고 비참한지. 미리 알 필요는 없어요. 우울해지니까요. <clears throat> 근데 그거 아세요? 노후 파산을 겪는 노인들이 처음부터 가난하지 않았어요. 우리와 같았습니다. 정상적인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한 달에 2천만 원 뭐 그 이상의 금액을 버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아이들은 이미 다 성장시켜서 결혼시키고 이제 나는 어느 정도 이제 나름 좀 약간 밝은 빛의 그런 노후 생활을 내가 좀 보내야겠다. 이제는 난 할 일을 다 했다. 좀 쉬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노년을 아름답게 살아야겠다는 기대로 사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그분들도 나름 잘 살아왔고 경제활동을 하셨고 그랬는데 왜 노후 파산이 왔느냐? 생각지도 못했던 질병 때문입니다. 상상이 되실까요? 우리가 살면서 평생 드는 병원비, 의료비 뭐 이런 게 60대 이후에 50% 이상 든대요. 그러니까 내가 모은 뭐 1억이면 이 정도 자산이 한 번에 다 날리는 거예요. 2년, 3년 만에. 근데 만약에 아내가 아파. 버릴 수 없잖아요. 그럼 병원비를 해줘야 되니까 나는 너무 가난해지는 거죠. 근데 난 생계를 이렇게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돈도 없어. 그러면 정말 비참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본인도 몸이 아파. 생각지도 못했지만 갑자기. 그러면 약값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나가지만 아프니까 줄일 수가 없잖아요. 통계를 내보니 약값, 병원비는 못 줄이겠다. 아프니까. 그래서 줄이는 게 먹는 거라고 해요. 정말 먹는 것까지 줄인다는 게 얼마나 비참한 삶이에요. 상상하실 수 있으실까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회적 문제로도 대두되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얘기는 뭐 그렇다고 치고 지금 여기에 20대 직장인도 당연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보통 직장 생활을 한다면 20대부터 시작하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직장 생활을 한 평범한 그런 직딩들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20대 분도 계시지만 여기 저 같은 40대는 아이가 조금 있다가 성장하면 9년 후면 우리 아이가 20살이 되거든요. 똑같이 직딩부터 시작할 거니까요. 잠깐만요. 보이시나요?
아니요? 하얘요, 하얘.
하얀 거 보이세요? 그쵸, 그쵸?
네네네.
저 처음 해보는 거라서. 보편적인 이렇게 돈을 버는 20대 직장인이 중위소득이라고 하는데요. 그 소득이 보이세요? 쓰는 거?
아니요, 안 보여요.
하나도 안 보여요?
네.
지금 안 보여요?
보여요, 쓰는 거. 위에 천 쓰신 거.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
나만 안 보이나?
저 얼굴은 안 보이죠?
네.
네. 그러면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라고 해요. 이분들이. 그러면 세금 떼고 한 달 실수령액이 77만 원에서 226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국세청에서 신고된 전체 소득 근로자의 50%가 200만 원 이하를 받고 있대요. 충격적이죠. 우리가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1인당, 한 명당 중위소득이 167만 원이에요. 20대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이분들의 절대 고정비를 계산해 볼게요. 출퇴근해요. 근데 모두 지하철을 이용해요. 왕복 2,500원 든다고 할게요. 거리에 따라 더 들 수도 있겠죠? 20일. 그리고 하루 한 끼 점심 식사와 커피 10,000원 20일. 이렇게 하면 뭐 변수 고려해서 30에서 35만 원 정도 들어요. 그리고 1인당 평균 통신비 있죠? 이게 통계청에서 13만 7천 원이라고 합니다. 합치면 직장인이 현대인이 필요한 필수 통신비까지 포함하면 30에서 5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드는 거예요. 그럼 아까 이 금액에서 이걸 빼면 117만 원에서 137만 원 가지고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개인 위생이나 화장품 뭐 이런 거, 세안제, 뭐 그런 뭐 필수품, 아침 저녁 뭐 먹어야 되는 돈, 이런 생활비, 그리고 공과금, 월세 비용을 다 이 금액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혼자 산다고 치고 5평짜리 서울 외곽의 원룸 월세가 보니까 네이버에서 봤더니 30에서 50만 원이더라고요. 월세까지 빼면, 여기서 빼면 약 70만 원.
이 금액으로 필수품, 생활비, 노후 대비까지 다 해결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1인 20대 직장인이라고 치고 이곳에는 가정을 꾸린 분도 많으니까 2017년 기준 4인 가족 수입이 487만 원이에요. 꽤 많죠. 근데 여기서 생활비랑 대출비 포함하잖아요. 이것도 통계청에서 나온 건데요. 포함하면 457만 원이 소비로 든대요. 차 할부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면요. 많이 드나요? 다들 이 정도 쓴다고 하네요. 빚져서 쓰는 건지 아니면 남는지 모르겠어요. 통계치로 보면 대략 30만 원 정도 저금할 수 있는데요. 자, 내가 30살에 일했어요. 그래서 진짜 운이 좋아서 60살까지 일을 했어요. 그러면 30년 동안 30만 원 곱하면 1억 800만 원을 저금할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지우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제가 화면이 안 보여서.
네.
잠깐만요. 이거 다 어떻게 지우는지 모르네.
어, 지워지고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게 1억 800만 원이었잖아요. 1억 800만 원이었는데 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 제가 볼게요. <laughs> 우리가 국민연금 가입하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금을 해요. 연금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금을 했을 때 지금 현재 기준 65세 이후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냥 지금 현실에 25살부터 여자분 한 35살 결혼할 때까지 10년 저금했다고 칠게요. 연금했다고 칠게요. 월급이 200만 원 이하가 되게 많지만 넉잡아 250 많이 받았다고 칠게요. 이 사람이 10년간 이렇게 국민연금을 납입하면 만 65세부터 25만 원을 받습니다. 매달. 근데 60대 이후 노후의 최저 생계비가 176만 원이에요. 적어도 이 정도는 내가 있어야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러면 남자분 기준으로 했을 때 30살에 일한 남자분이 60살까지 연금을 한 거예요. 30년 냈잖아요. 그럼 이분은 얼마 받냐면 89만 원 받아요. 죽을 때까지.
계산해 보세요. 택도 없죠. 보통 여자분들은 이렇게 만약 일을 했다면 운이 좋은데 보통 이렇게 일하지 않잖아요. 남자분들도 30살까지 이렇게 일하지 못하잖아요. 그래 다 좋다 쳐. 다 좋다 치고 그러면 그냥 연금으로 적어도 100만 원은 내가 받는데 65살 이후로. 그러면 어떻게 해요? 최저 생계비에서 76만 원이 부족해요. 그쵸? 근데 우리 100살 살잖아요. 65살, 100살에서 65살 빼면 35살, 35년. 76만 원씩 계속 부족할 거잖아요. 이거를 76만 원 곱하면 얼마게요? 3억 1,920만 원이에요. 대박이죠? 연금을 내가 30년 동안 계속 부었다 해도 3억 1,920이 있어야 최저 생활을 할 수 있어요. 너무 우울하신가요? 우울하세요? <laughs> 아, 이거는 그냥 제가 계산해 본 거예요. 연금을 모두 다 웬간하면 들고 있으니까 직장인이라면. 근데 자영업자나 아니면은 뭐 보통 사람들은 또 연금을 가입하지 않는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연금이 또 이제 <laughs> 바닥이 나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은 65세지만 실제 우리 미래에 수령하는 건 70세가 될 수도 있고 이거보다 더 작은 금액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지금 우리가 얼마를 모을 수 있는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저축할 수 있는 금액. 지금 그러면 35년간 아까 76만 원 정도를 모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미 늦었어요, 저는. 35년간 모으기 너무 힘들어요. 그쵸? 그러면 일단은 지금 여기서 현재 가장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니까 돈을 모을 수 있는 왕성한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모을 수 있는 금액이 우리의 미래예요. 돈을 모아야 쓸 거 아니에요. 그쵸? 맞잖아요. 근데 지금 저축 뭐 한 76만 원 이상 하시는 분 계신가요? 별로 없죠. 76만 원을 저금해도 최저 생활이라고요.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그죠? 30만 원씩 계속 모아도 1억 800만 원밖에 안 되고요. 여기서 좀 약간 또 생각하실 게 60살에 만약 은퇴를 하면 65살부터 연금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60살부터 64살까지 내가 생활하는 비용을 계산해 봤거든요. 그랬더니 얼마냐면 176만 원으로 계산했더니 1억 500이에요. 제가 30년 동안 모은 30만 원을 그 5년 만에 다 써버리더라고요.
현실 점검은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냥 미래가 막연해서 그냥 어떻게든 살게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과연 내가 적어도 얼마 정도의 돈을 언제 쓸 수 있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인가. 최대 일할 수 있는 거 리더님 60살 되면 딱 죽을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우리 애들도 키워야 되잖아요. 애들한테 뭐 줘야 되잖아요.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애가 없어도 자유로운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적어도 비참하지 않은 노후를 마련하기 위해선 연금을 가입한 조건에서 매달 76만 원씩 들어올 수 있는, 우리나라 여기 유사나의 직급으로 따지자면은 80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빌더 정도의 직급으로 계속 수입을 받으신다면 <laughs> 이게 미래가 보장됩니다. <laughs> 리더님들.
어.
너무 심플하죠? 근데 지금부터 일해서 우리 60살 이후로, 65살 이후로 80만 원 못 벌겠어요? 상당히 괜찮지 않아요? 저금하지 못할 거면 유사나 빌더 직급 하세요. 죽을 때까지 80만 원 받는 직업, 그 정도는 가지십시오. 더 넉넉하게 사시려면 연금 빼고 200만 원 받으면 된대요. 200이면 뭐지? 어치버, 디렉터인가요? 어치버인가요? 그쵸? 이 직급을 향해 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평소에 하던 현실 점검이랑 좀 달라가지고 좀 많이 버벅대는데 많은 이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